금리를 내려야 하는데 우리가 대출 규제를 어떻게 푸니? 그러니까 이 힘든 대출 규제를 빨리 풀게끔 하려면 금리를 빨리 내려. 이렇게 반대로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정부 차원에서의 대출 강력한 규제는 금리 인하를 위한 그런 선제적인 그런 행동이었다. 그래서 이창용 한은 총재님께서는 금리 실기하신 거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이런 식의 금리 인하로서 그 자영업자분들의 그런 고금리 대출, 아파트 담보대출을 꼭 집 사기 위해서만 받는 게 아니에요. 사업 자금으로 쓰기 위해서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생활비로 쓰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 분들도 분명히 계신데 단지 아파트를 사는데 사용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은 총재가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면 집값이 오를 것이다 라고까지 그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시는 바람에 이제 이 금리의 인하가 집값에 어떤 파급 효과를 일으킬지는 지켜두고 보셔야 할 것이다. 그래서 금리가 또 내려갔는데 담보대출 금리가 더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담보대출 금리 조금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경제 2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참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금리가 동결될 것이고 여론조차 그 어떤 누구도 금리가 인하될 것이라고 <laughs> 얘기하지 않는 상황에서 금리가 인하될 거라고 강력하게 주장했던 2%의 의견이 네, 한은 총재 입에서 나오는 순간 조금 놀랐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이 두 번 연속해서 금리를 인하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만큼 지금 상당히 경기가 좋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맞다. 그리고 제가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국책 연구 기관이나 외국계 기관들에서 계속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우회적인 표현, 그리고 경제 성장률의 저하, 그리고 내수 경기의 부진 등을 이유로 해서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계속해서 권고를 해왔기 때문에요. 오늘 이제 앞서 이제 앞으로 제가 기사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골드만삭스에서는 결국은 내년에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2% 이하인 1.8%로 책정을 했습니다. 2% 밑으로 떨어지면, 경제 성장률이 1% 밑으로 떨어지면 이것은 완전히 내수 경기의 침체가 아니고 이건 한국 전체에 대한 전반적인 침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래서 환율에 대한 불안정성에도 불구하고 그 외에 많은 요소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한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화면을 보시면 한은 금리 인하 결정, 전문가 물가 안전 경기 접근 부양 필요. 제가 어제 방송, 그러니까 엊그저께 방송했을 때는 전문가 20명이 모두 다 동결을 얘기를 했고, 그래서 거의 확실시 된 것처럼 얘기를 했고, 근데 그 전문가 20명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믿을 만한 기사는 아니다. 심지어 1월 달에 동결 또는 인상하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기 때문에 믿을 만한 기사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여기서는 전문가들이 물가 안정과 경기의 적극적 부양이 필요해서 금리 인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강달러 기조이긴 하지만 물가, 경기, 부동산, 가계부채에 조금 더 무게를 둔 것으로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3년 2개월 만에 이제 통화정책 방향을 전환을 했고요. 네, 그래서 10월 달에 금리 인하를 했고, 과연 마지막 금통위인 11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 그래서 제가 거의 한국은행 총재님을 비판 아닌 비판을 하면서 만약에 11월 달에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다분히 정치적인 결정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 부진과 외부적인 압박에 이기지 못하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정부가 그 대출을 규제하는 이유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한국은행 총재께서 10월 달에 금리를 내릴 때 이렇게 가계부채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는데 내가 금리를 어떻게 내리니? 그러니까 가계부채 좀 어떻게 막아봐 해서 저희가 이복현 금감원장이 전방위적으로 대출을 압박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제 1월 달쯤에 금리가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되는 상황이 되었고, 10월 달 이후로 11월 달 바로 금리 인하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1월 달에 예상이 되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반대로 이복현 금감원장님께서 이제 금리를 내려야 하는데 우리가 대출 규제를 어떻게 푸니? 그러니까 이 힘든 대출 규제를 빨리 풀게끔 하려면 금리를 빨리 내려. 이렇게 반대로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정부 차원에서의 대출 강력한 규제는 금리 인하를 위한 그런 선제적인 그런 행동이었다. 이렇게 보여져요, 저는. 그래서 이제 금리도 내렸고, 한국은행 총재 입장에서는 경기의 부진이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으로서는 올바른 행동을 하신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환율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이번에 내리지 않아도 어차피 1월 달에는 내려야 하거든요. 그건 그 2개월 동안에 금통위가 없음으로 해서 생길 수 있는 그러한 침체나 리스크들을 더 이상 안고 갈 수 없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20년 만에 소수 의견을 낸 한국은행 부총재라는 분도 요새는 참 몰라도 되는 분들을 참 많이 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부총재가 금리 인하를 반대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6명 회의 회원 중에서 4명이 인하 의견을 내셨고 2명이 동결의 소수 의견을 내셨다고 해요. 그래서 비둘기파적 동결이 강력하게 주장이 되었었는데 어쨌든 비둘기파적 금리 인하가 진행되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환시장의 안정관계, 상충관계에 대한 많은 고민과 논의가 있었다. 앞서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단 한 가지 환율만 아니면 굳이 고민을 할 필요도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싶을 정도로 지금의 상황이 좋지 않은 것인데, 근데 환율이 상당히 큰 리스크로 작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고민했을 것이다. 만약에 금리를 동결했다 하더라도 이유는 있다. 환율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었던 상황이지만 금리를 내렸으나 한국은행 부총재께서는 반대 의견을 내셨다고 합니다. 네. 제가 KDI에서 성장률을 2.2%로 내리면서 금리 인하해야 한다. 이거에 대한 방송을 제가 한번 만든 적이 있었고, 그리고 IMF조차도 한국은행 성장률을 2%로 내려잡았습니다. 11월 21일이고요. 아까 KDI는 11월 12일, 그리고 IMF는 11월 22일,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11월 26일, 그러니까 이제 엊그저께죠. 내년 성장률 1.8%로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KDI가 2.2, IMF가 2.0, 골드만삭스가 1.8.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지금 한국의 성장률이 내려가는 걸로 전망을 했고요. 심지어 금리를 2.25%까지 인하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2.5를 지금 이상적인 금리로 고려를 하고 있는데, 골드만삭스에서는 그거보다 더 내려라. 2.25%가 적정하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 골드만삭스가 성장률 1.8%, 코스피는 2750선 간다 라고 코스피에 대해서는 조금 긍정적인 얘기를 하긴 했는데, 사실 금리 인하가 되면 아무래도 예금금리도 떨어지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험성 자산의 투자가 조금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주식이나 코인의 가격이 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총재께서 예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10월 달에 실기론, 그러니까 왜 금리 인하 더 빨리 했어야지 왜 이렇게 늦게 했어? 라는 거에 대해서 자영업자를 보면 맞다. 그러니까 자영업자분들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다만 GDP나 금융 안정을 보면 아니다. 그러니까 대출 가계부채나 그리고 환율 부분을 보면 안정적인 거 알아. 근데 내수적으로 자영업자분들 힘든 건 알지만 그래도 어떡하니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한국은행 총재도 지금 내수가 되게 힘들다는 걸 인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GDP가 이제 2% 이상으로 유지하고 있잖아. 뭐가 잘못됐는데 라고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GDP 안정성이라고 얘기하시는 건요.
여기서 보면 GDP가 안정적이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예상치가 정부의 그 예상치라는 것이 경제 전망치라는 것이 뭐 하루 앞서 하루 이렇게 변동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전망인데 이것이 1년 뒤에, 2년 뒤에 나타날 그런 파급 효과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인데, 이것이 뭐 GDP에 전혀 영향이 없는데 뭐가 실기니? 라고 했지만 KDI에서도 IMF에서도 심지어 골드만삭스에서도 계속해서 성장률을 내렸다. 그래서 이창용 한은 총재님께서는 금리 실기하신 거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이런 식의 금리 인하로서 그 자영업자분들의 그런 고금리 대출, 그러니까 담보대출, 아파트 담보대출을 꼭 집 사기 위해서만 받는 게 아니에요. 사업 자금으로 쓰기 위해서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생활비로 쓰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 분들도 분명히 계신데, 단지 아파트를 사는데 사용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은 총재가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면 집값이 오를 것이다 라고까지 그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시는 바람에 이제 이 금리의 인하가 집값에 어떤 파급 효과를 일으킬지는 뭐 지켜두고 보셔야 할 것이다. 그래서 이복현 금감원장님께서도 그리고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님께서도 이창용 한은 총재께서도 본인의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신중히 고려하시고 얘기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집값에는 상당히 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금리가 또 내려갔는데 담보대출 금리가 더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담보대출 금리 조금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조금 내려갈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네, 그리고 내년이면 제가 담보대출, 은행 대출, 가계대출 풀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잔금을 내년 1월 말 이후로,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올해가 아니라 1월 달 이후로 잡아서 진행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국은행의 깜짝 금리 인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